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대가 동탄룩을 입는다면 동탄하면 미시룩, 미시룩하면 동탄이 떠오르죠. 원래는 젊은 엄마들이 즐겨 입는 패션이라 붙은 이름인데요. 동탄에 신혼부부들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표 이미지가 된 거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사진은 미시룩의 시초라고 불리는 사진인데 인터넷에서 큰 화제를 모으면서 미시룩이 여러 방식으로 재해석됐다고 합니다. 덕분에 미시룩은 세련됨과 섹시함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트렌드가 됐는데요. 이제는 20대들까지 즐겨 찾으면서 젊은 감각의 패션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외국 누나들까지 따라 입는 걸 보니 동탄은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는 도시가 아닐까 싶네요. 이미 동탄은 하나의 장르다. 폭죽 보고 우참에 실패한 아나운서. 일본 사람들은 유난히 불꽃 축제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뉴스에서도 불꽃 축제에 대해 보도가 된다고 합니다.
そこで打ち上がった花火にとんでもない奇跡が起きたと SNS を ご覧ください。
평범한 불꽃 축제처럼 보이지만 폭죽이 쏴지는 모양을 보면
0초!
밤하늘에게 시원하게 한 발 날려줬습니다.
完全にあれです。これにはネットでも、明らかに狙ってる、なんか出た、などのコメントが寄せられているとのこと。
역시 성진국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불꽃마저도 진국이네요.
0초!
랄부까지 박았으면 의심의 여지 없이 의도한 거네. 일하다 한눈 판 치어리더. 야구 경기가 지루할 틈이 없는 이유는 바로 치어리더들 덕분이죠. 경기 중간마다 열정적인 춤으로 팬들의 흥을 끌어올려주는데, 하지만 응원보다 경기에 빠진 치어리더가 있다고 합니다. 아웃송에 맞춰 춤을 춰야 하는데 경기에 집중한 나머지 뒤늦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경기에 몰입하다 보니 관객 모드가 돼서 본업을 잊어버리셨나 본데요. 이 정도면 야구를 가깝게 보려고 치어리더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른발도 한눈 파는데요.
전화 영어로 영어 배운 사람.
전화 영어 1년차. 필리핀 선생님과 전화 영어를 시작한 지 거진 1년이 다 되어간다. 아무것도 모르던 그녀의 한껏 향상된 한국어 실력에 왠지 모르게 마음이 뿌듯하다.
칼과 방패의 싸움에서 결국 방패가 승리했네요.
G G O
그분도 한국어 선생님이랑 전화 한국어 시작했다고 알고 있을 거야.
L A E Gulu gulu.
프로레슬링이 가짜라고? 프로레슬링은 짜여진 각본에 맞춰 펼쳐지는 무대라고 생각해서 유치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요. 주작이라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께서 링 위로 올라오셨다고 합니다. 전능하신 초크슬램을 선수에게 선사하시는데 역시 전능한 탓인지 까딱만 해도 기술이 먹혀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친히 증명해 주셨는데 아직도 프로레슬링이 가짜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앉은뱅이도 저렇게 세우심. 중국이 배드민턴을 잘하는 이유. 중국은 배드민턴 강국이라 국제대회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요. 중국의 배드민턴은 우리나라의 태권도처럼 생활체육으로 자리 잡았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네트가 부족해서 도로의 중앙분리대를 네트 삼아 배드민턴을 친다고 합니다.
뭐야 이건?
중국이 배드민턴을 잘하는 이유는 도로에 목숨을 걸고 하기 때문은 아닐까요? 배드민턴 안 하고 배드민턴 하네. 인간 쓰레기.
진짜 쓰레기 되는 거 한순간이구나. 주유소에서 일하고 있는데 SUV 한 대가 들어오더니 아저씨가 창문 열더니 가득 넣어달라고, 여기는 셀프 주유소라서 직접 주유하시면 된다고 했더니 아저씨가 하고 무슨 버튼 누르니 뒤에 트렁크가 열리더니 거기서 휠체어가 나오더라.
그래요?
식급해서 다급하게 말리고 주유해드렸다. 휠체어 나오는 순간 뒤에서 주유하는 아주머니의 얼굴을 보니 저 새끼가 사람인가 싶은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더라.
오, 쓰레기! 아니 뭐 직원이 그런 걸 어떻게 알아?
긴장되는 경찰견 리얼 훈련 현장. 경찰견 훈련은 작은 실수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훈련할 땐 언제나 긴장 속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범죄자를 제압하는 훈련을 하기 위해 대기 중인데요. 시작도 전에 짖기도 하고 많이 흥분한 것 같아 보입니다. 이제 훈련에 돌입하려고 손을 놓는데
3, 2, 1.
갑자기 달리다가 머리를 꽂아버립니다. 너무 흥분했으니까 어디라도 꽂아야 했나 본데요.
3, 2, 1.
저러면 개들도 민망해함. 국가유공자 집안.
집 정리하다가 발견했는데 우리 집에 이런 게 있더라. 우리 집도 국가유공자 집안 맞음?
일단 우리 팀 유공자는 아닌 듯함.
누구 건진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잘 숨어오셨네요. 레드팀 유공자는 좀 빡센데. 벌목 대참사. 집 앞에 있던 이 거대한 나무를 없애기로 했다고 합니다. 집에 있던 전기톱과 망치를 들고 인원까지 총동원했지만 나무가 워낙 커서 쉽지 않아 보입니다. 긴 시간 동안 작업을 하고 드디어 나무가 갈라지는 소리가 나는데 큰 나무가 집 쪽으로 넘어가더니 그대로 집을 부숴버렸습니다. 집이 낡은 것이 안쓰러웠는지 나무가 희생해서 새로운 집을 만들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이제 재료도 새로 생겼으니 집을 다시 지어야겠습니다.
Oh shit. Le pire qui arrivait.
폭삭 내려앉았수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